안녕하세요. <laughs> 골키퍼 조현우입니다. 오늘 첫 예능 출연인데 월드컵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고 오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국가대표 수비수 김영권입니다. <laughs> 일단 저도 뭐 예능 첫 출연이고요. 그리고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국가대표 이용입니다. 이렇게 예능 첫 출연을 하게 돼서 되게 설레이고 기쁜데요. 많은 응원해 주시고 너무 긴장돼서 <laughs> 많이 도와주세요.
형 떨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대표팀에서 뛰고 있는 이승우입니다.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래 형 막 이렇게 한다고요, 이렇게. 라는 형들. 아. 토요일 밤.
11시 10분.
라디오스타.
본방 사수. <laughs>